요즘 MZ의 만행에 대해서 여러 가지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원래 소위 그런 개념 없는 MZ들이 많지는 않았다고 생각해요. SNS나 유튜브에 올라오는 뉴스를 보고서 그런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저는 그게 문제가 되는 거라 생각은 안 해요. 진짜 문제는 그런 뉴스에 대해서 필터링을 못하고 지나친 자기 합리화를 하는 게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알면서의 경본부장입니다. 자, 앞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요즘 젊은이들이 알바나 신입사원으로 입사한 후에 벌어지는 만행에 관련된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리고 그 뉴스를 보고서 많은 분들이 이제 공감과 이제 분노를 조금 이끌어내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제가 이런 문제가 발생되는 가장 큰 이유가 이제 뉴스에 대한 필터링을 못하고 지나친 자기 합리화를 하는 게 문제라고 생각한다고 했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예전에 1990년대 후반이나 2000년도 초반의 경우, 물론 인터넷이 그렇게 많이 발전되지 않았을 때였는데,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느 시대든 간에 지금의 예의 없는 MZ라고 하는 사람들은 늘 있었어요. 네, 없던 사람들이 갑자기 생겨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요즘에 문제되는 건 뭐냐. 이제 뉴스로 올라오는 그런 자극적인 기사들이 아니에요. 옛날에도 그런 뉴스는 있었어요. 기사들도 있었고. 그리고 기사는 당연히 자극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 사람들이 읽으니까. 그리고 이제 사회에서 문제가 되는 것들을 끄집어내다 보니까 당연히 자극적이겠죠. 예전에 이런 뉴스가 나왔을 때는 사실 좀 보면은 윤리적으로 그게 정당한 행위인지를 생각하면서 나름 그거 가지고 술자리 토론도 하고 하면서 이제 참고 정도? 이런 일이 있었다더라. 이제 그 정도가 대부분이었는데 요즘은 그런 뉴스 기사를 자꾸 이제 감정이입을 하면서 마치 대부분의 젊은 사람들이 뉴스에 나온 것처럼 일도 잘 못하고 노력도 안 하고 예의도 없고 그렇게 말을 하고 받아들이기도 하고, 반대로 젊은 사람들은 대부분의 중소기업이나 이제 자영업자 분들이 다른 직원들 막대하고 아무런 복지도 없고 꿈도 희망도 없고 그렇게 좀 받아들이는데, 그걸 자신이 스스로 몇 안 되는 경험이나 주위에서 들었던 그런 내용들을 확대 해석해서 마치 자기도 피해자 한 사람인 것 마냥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정말 큰 문제라 생각을 해요. 나는 그냥 어디서 듣기만 하고서 그냥 아, 그런 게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주위에서 막 요즘 사회 분위기도 그렇고 하다 보니까 내가 마치 그 중심에 서 있는 사람인 것 마냥 확대 해석을 하는 거, 예, 그게 좀 큰 문제라 생각을 해요. 자, 여러분들 뉴스에 나오는 기사들은 대부분 정상적인 범주를 넘어가는 일들이 많겠죠. 근데 그게 지금 우리나라의 현 주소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어요. 예전에도 그런 악덕 기업들도 있었고 그런 예의 없는 사람들, 직원들에 대한 내용들도 있었어요. 없던 게 아니에요. 전혀 새로운 얘기가 아니란 말입니다. 뭐 회사를 선택하고 입사 지원할 때 뭐 커뮤니티에 돌아다니거나 유튜브에 거론되는 그런 기업들 여러분들이 직접 만나는 거 그렇게 쉽지 않아요. 생각보다. 경험을 해보셨던 분들은 뭘 제 얘기에 반박할 수 있겠지만 정말로 그런 악덕 기업들 만나게 되면은 정중하게 입사 제안을 거절하거나 입사한 후에 그런 기업인 걸 알게 됐다면은 본인이 왜 나가는지에 대해서 정중하게 의사 전달을 하고 나오면은 되는 일이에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요즘에 본인들 스스로 자기 합리화해서 본인이 생각하는 게 맞다. 왜? 주위에서 말하는 것도 그렇고 온라인상에서도 얘기하는 것도 그렇고 그런 업체는 악덕기업이라고 하니까 내가 이런 파렴치한 기업에 나가는 건 정당화, 뭐 정당화될 수 있다, 정당한 것이다. 이렇게 자꾸 본인이 이제 정말 얄팍한 판단으로 어줍지 않게 깨어있는 사람인 듯이 행동하는 것이 정말 큰 문제예요. 네, 내가 한 판단이 정말 옳다라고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자기 합리화예요. 네, 여러분 우리 냉철하게 한번 판단을 해봐야 돼요. 본인이 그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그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파악하는데 뭐 3달? 반년? 그걸로 판단이 될까요, 과연? 아니요, 제 생각에 부족해요. 예, 뭐 3개월, 반년 만에 그 회사에 있는 사람들을 파악하고, 아, 이 사람은 이렇네, 저 사람은 저렇네, 이 회사는 이게 안 좋네, 이 회사는 뭐 이래서 안 되네, 이 파악하는 거 안 돼요. 그거 파악했으면은 여러분들은 다 저희 기업 경영 컨설팅 하시거나 기업 진단하시면 됩니다. 정말 그 판단이 맞다면은. 여러분들 우리가 그 기업에서 이제 정말 뭐 그런 경험들은 있으시겠죠. 만약에 입사를 했는데 거기 정말 쓰레기 같은 사람이 있어요. 예를 들면 그렇다 칩시다. 사실 제 입장에서 봤었을 때 정말 그렇게 쓰레기 같은 사람들 찾기 쉽지 않아요. 예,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은, 뭐 그런 사람 그렇게 느꼈다는 거는 본인이 뭔가 이제 뭐 괴롭힘을 받았다던가 그 사람이 본인한테만 뭔가 좀 약간 호되게 모질게 했겠죠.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하겠지. 근데 이게 어느 나라든 어느 회사든 간에 본인이 만약에 그런 일을 겪었어요. 뭔가 부조리한 것 같아. 나한테만 왜 자꾸 지랄하는지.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내가 한 행동을 돌아봐야 되는 거지 그 사람을 쓰레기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원인을 찾아볼 생각을 해야지. 그 원인이 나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사람이 예전에 겪었던 뭐 트라우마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보면은 자기 트라우마는 굉장히 중요시하면 남이 겪은 트라우마는 그냥 지나친 경우가 많아요. 서로의 뭔가 어떤 스토리가 있는 건지도 알아야 되는 거고, 내가 뭘 이 문제를 내가 어떤 행동을 했길래 이 사람이 이러는 건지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고, 자, 그게 과연 진짜 우선 아닐까요? 사람과 사람을 대하는 데 있어가지고. 그래서 첫 번째로는 본인의 뭔가 잘못된 거를 먼저 파악을 해보고, 그런데 못 찾겠다 그러면은 직장 내 선임이나 부상급 되는 분이나 가서 이제 상담을 받는 게 그게 순서예요. 예. 본인이 그 회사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고 부서의 특성도 얼마나 잘 알고 있길래 그런 판단을 해서 이 회사가 안 좋은 회사다라는 걸 판단을 하겠습니까? 이게 얼마나 정말 오만한 생각인지. 그래서 우리 좀 더 냉철하게 생각을 하고서 회사에 대해서 판단을 하고, 최소한 회사에 대해서 판단을 하고 하려면은 그 회사에 이제 과장, 차장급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밑에서 업무들도 좀 배우고 하면서 이제 과장이나 차장이 되면서 부서를 좀 이끌어가면서 위에서 내려오는 지시도 한번 받아보고 직접적으로 회사 경영과 관련된 일이다 보니까 그쯤 되면 회사 전반적인 상황을 알게 되겠죠. 그 정도는 돼야지 정말로 그 회사에 대해서 쓴소리도 좀 하고 할 수가 있는 거지, 뭐 사원, 뭐 주임 이 정도 뭐 1, 2년 다닌 거 가지고 나는 이 회사를 안 맞는 것 같아. 본인이 안 맞는 게 아니라 본인이 적응을 못한 거예요. 그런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뭐 오늘도 뭐 이런 얘기를 했지만 이게 뭐 하도 신입사원에 대한 얘기가 자꾸 나오니까 그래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잘못했다는 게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자꾸 젊은 사람들이 욕을 먹으니까, 제가 본 젊은 사람들은 그런 사람이 많이 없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뭐 공통된 얘기지만 회사 다니실 때 정말 좀 길게 보고 가세요. 그 길다라는 게 뭐 5년, 10년 다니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최소한 2, 3년 정도는 다녀봐야지. 요즘에 있는 MZ들이 다 이렇게 예의 없고 뭐 싸가지 없고 이렇다는 거는 솔직히 저는 인정을 못해요. 제가 본 게 있기 때문에, 열심히 하는 친구들 봤기 때문에. 그런데 한 가지 공통적인 거는, 이거는 이제 그런 젊은 사람들이 회사를 오래 못 다니는 경우를 많이 봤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인내심을 좀 길러달라 말하고 싶어요. 저는 항상 그렇지만 여러분들, 그 젊으신 분들이 회사 생활을 좀 오래 해주셔야지 우리나라 기업이 좀 살고 하니까, 그래서 참 부탁드리고 싶어요. 화이팅입니다. 요즘 참 힘들죠. 네. 어쨌든 뭐 서로 존중하면서 뭐 기업도 커가고 전문적인 인재가 양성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